이게 제 옷이라면 믿으시겠어요? 저 원래 이 옷 입었어요. 근데 지금은 애 낳고 십오 킬로그램나 불었네. 뚱뚱해서 어디 겁나 힘드네 진짜. 안 입어, 안 입어, 안 입어. 어떡해. 나도 노력해봤어. 닭가슴살, 샐러드. 알지? 이렇게 먹어도 조금 빠지다가 오히려 식욕 폭발, 요요. 살 빼기 진짜 힘들다. 나 이십 대로 돌아간 것 같아. 몸도 마음도. 이거 봐봐. 누가 날 애 엄마로 보겠어. 주위에서 시선이 바뀐 게 느껴져. 저 이거 먹고 이십 대로 돌아갔어요. 역시 날씬하면 영지, 효소, 발효초, 미네랄까지 다 들어있어요. 일월종가 발효영지초가 피었습니다를 적극 추천합니다. 내 몸이 예뻐지는 칠 일간의 변화. 이왕이면 날씬하게.